안녕하세요. 저는 닝갠총마루입니다. 제 목소리가 좀 높은 편이, 저 남자입니다. 남자인데 좀 높은 편이라고 생각하시는데, 그런 분 아닐 수도 있는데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목소리 조금 높게 하는 겁니다. 원래 목소리 저 낮습니다. 저 지금 나이는 미국이고요. 저 어차피 그냥 목소리 낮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이게 뭘까요? 뭘까요? 바로 총이죠. 총 소개를 해볼 겁니다. 그것도 그냥 총 위험해. 이거 뭘까요? 비비탄 총입니다. 네, 비비탄 총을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. 자, 이렇게 옆에서 각도가 안 잡히네요. 들고 있어야죠 뭐. 이 총은 이게 스프링필드, 예, 그런 총입니다. 스프링필드라는 미국에서 만들어졌고요. 예, 그런 총입니다. 보시다시피. 탄창은 이런 겁니다. 제 손에 딱 대보면 제가 지금 한 청소년에서 한 5살 정도 좀 어린데, 그 정도 손에 한 이 정도 크기. 이 정도 크기면 꽤 큰 거라 생각하는데요. 이게 이마트에서 10,800원을 샀답니다. 간접 광고 죄송하고요. 예, 이거는 한 총알은 한 14발 정도 들어가는 거고요. 이걸 딱 열면은 여기 총알이 있어서 한 요 탄창 안에 한 40발 정도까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얘를 어떻게 장전하냐 모를 수 있는데 아시는 분들에게는 좀 그래도 보시길 보시고, 여기 있죠. 이 총 보시면 여기 요 구멍이 있습니다. 원래 이렇게 껴져 나올 텐데 여기 딱 끼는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근데 얘를 이렇게 안쪽으로 딱 딱 이 소리가 딱 봉합이 돼야 합니다. 그리고 딱 딱 여기를 보통 보면 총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안 나갑니다. 얘는 보세요. 잠시만 기다려보시죠. 저 죄송해요. 전화가 와가지고 잠시 입장을 좀 바꿨습니다. 자, 요 총인 다시 말하자면 요걸 한 손이라서 그런 겁니다. 원래는 한 손으로, 두 손으로 여기를 하나 잡고 또 한 손으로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딱 당기는 건데 저는 한 손이니까, 아이씨, 잠시만요. 3초만 주십시오. 이렇게 당기면 소리 들리셨죠? 여기가 좀 단단합니다.
저도 힘을 줘 이게 잘 안 보시는데 제가 그래서 미래관 한번 보려고 이렇게 빵빵 이렇게 하면 지금 제가 이렇게 쓸 건데요. 제 시점은 이게 맞는데 제 시점을 맞는데 여러분 시점이 안 맞아서 가까이서 세이브하도록 됐습니다. 3, 2, 1, 지금 이렇게 쓰죠. 이제 요 컵단 이거 얼마나 써주고 봅시다. 3, 2, 1, go. 잠시만. 아, 안돼. 왜 이렇게.